연예인을 좋아하는 그런 생활은 버려야겠구나, 어느 정도 좀 포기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삼 년간 엑소를 덕질했었던 권진희라고 합니다. 실은 제가 예전에는 삼 년 정도 덕질을 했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현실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탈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키 크고 뿔테 안경을 쓰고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 그런 이상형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이천십삼 년에 딱 컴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봤는데 박찬열이라는 멤버가 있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제 이상형에 딱 부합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딱 빠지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였는데 삼 년 동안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쓴 것 같아요. 그 정도 금액을 쓴 거면은 에스엠의 창틀 하나 정도는 내가 살 수 있다 라고 소위 장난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덕질 때문에 농구랑 전국여행까지 해봤다. 조금 들으시는 분들은 소름을 끼칠 수 있다라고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엑소 분들이 한강에서 농구를 한다는 썰을 어디선가 들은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한강에 가서 농구를 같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농구를 한번 배워봐야겠다. 그래서 남사친 친구들한테 농구를 한 번만 가르쳐달라. 한강에서 할 수 있는 실력 정도로만. 또 그 친구들이 당시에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찍었었는데 전국을 돌아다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그걸 봤는데 아, 내가 저 장소에 가봐야겠는 거야. 그래서 딱 그 장소에 가가지고 그 친구들이 만졌던 자물쇠를 만져보면서 아, 이거 누가 만졌던 건데 이러면서 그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엑소 분들이 한창 활동을 할 때 수만 리께서 부여해주신 각각의 초능력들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저는 좋아할 때 이 정도의 능력에 멋있는 친구들이라면 실제 그 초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라는 <laughs> 생각도 했었습니다. 근데 빠지고 나오고 나서 그때 내가 어떻게 그렇게 좋아했었지? 그런 착각을 할 정도로 좋아했었지? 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무래도 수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연예인을 좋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공부를 하는 척을 하면서 스트리밍 틀어놓고 막 투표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무래도 공부나 이런 데 계속 방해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가 재수까지 하게 되는 바람에 딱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이제 일상생활에 집중을 해야겠구나. 연예인을 좋아하는 그런 생활은 버려야겠구나. 어느 정도 좀 포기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던 것 같습니다. 덕질을 일단 하면은 주변에서 잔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요. 특히 부모님의 간섭이 굉장히 심해지는데 제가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를 썼다고 했는데 적은 돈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 돈을 용돈을 받아서 부모님이 너는 그렇게 해서 걔네가 너의 밥을 먹여줘? 이런 말들을 자주 하시고 주변에 농구를 가르쳐주던 남사친들도 해가지고 걔네가 너를 한강 농구에 껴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 분들이 활동했던 당시에 굉장히 많은 팬덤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순간에 확 뜬 친구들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쟤네는 듣보잡이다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한순간에 거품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어가지고 그런 댓글이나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상처를 받는 거예요. 거기에 감정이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막 그런 댓글도 있으면은 너가 뭔데 너네가 뭔데 이러면서 댓글 달고 그랬었거든요. 또 엑소 분들이 중간에 사건 사고가 없었던 건 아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겪다 보니까 굉장히 저는 감정이입을 하면서 덕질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기분이 좋아질 때면은 상을 받는다거나 이랬던 때고, 기분이 안 좋아졌을 때면은 친구들이 욕을 먹는다거나 그랬던 때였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일상이 그냥 모든 게 엑소가 되어버린 느낌? 그냥 이거를 좀 탈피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고, 어느 정도 적당하게 감정이입을 하게 되면은 건강한 덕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집에 있는 굿즈들을 저는 아직 청산을 못했습니다. 그렇다 해서 그걸 다시 들여다보거나 그러진 않아서 거기 위에 소복히 먼지가 좀 쌓여 있어요. 핸드폰에 용량이 항상 부족했어요. 왜냐면은 열두 명의 멤버들을 이렇게 구별을 해서 넣어놨어야 됐고, 단체 그런 뭐 사진들을 저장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고화질은 용량이 더 높잖아요. 근데 그거를 지우는데 일상생활을 하는데 너무 편안한 거예요. 한 번도 이게 용량이 다 꽉 찼습니다 이런 게 안 뜨니까 너무 편안하기도 했었고, 탈덕을 하고 나서 앨범의 노래들을 한번 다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좋아하면은 춤까지 다 외우잖아요. 길거리를 가면서 듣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춤을 같이 추고 있는 거예요. 탈덕을 했는데도 몸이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나비소녀 같은 공연은 이런 이런 알게, 알겠짓이 있는데 <laughs> 왜냐면은 이거를 처음 봤을 때 그 충격이 아직까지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콘서트에서 모든 멤버들이 이 날개짓을 원형으로 하고 있는 거를 보니까 그때 보면서 울고 싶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직도. 일단은 현실 생활하고 같이 병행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덕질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자기 자신의 삶이 충족된 후에 그 분들한테 투자할 돈과 시간들이 많다면은 시작을 해도 괜찮은데, 만약에 수험 생활을 해야 된다거나 취업 준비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와중에 좋아하게 된다면은 두 개 다 원활하게 진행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덕질 하지 말라면 하지 마! <laughs> 최근에 슈퍼엠이라는 그룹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맞아, 이렇게 재능 많은 친구였었지 라면서 다시 생각을 했었습니다.